도시에서 가장 부유한 금수저 학생이 수학시험에서 낙제를 당했는데 그 이유는 시험지에 2 더하기 2는 20이라고 적었기 때문이었죠. 당연히 정답은 4였지만 학생은 자신의 답이 맞다고 우겼습니다. 교사는 학생에게 설명하기 시작했는데 만약 내가 양손에 각각 마커 두 개씩을 들고 있으면 총 4개가 된다고 말했죠. 하지만 학생은 이해하기를 거부했고 화가 난 그는 교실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습니다. 다음 날 학생의 부모가 학교에 찾아왔고 그들은 교사에게 우리 아들의 답이 완전히 옳다고 주장했죠. 그렇게 그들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고 급기야 화가 난 학생의 어머니는 교사의 뺨을 때려버렸습니다. 교장은 조사를 시작했고 놀랍게도 교장 역시 이건 답을 강요한 교사의 잘못이라는 결론을 내렸죠. 이 문제는 빠르게 확대되었고 곧 도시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. 뉴스 채널에서는 2 더하기 2가 4인지 22인지에 대한 토론을 시작했고 학부모들은 학교 앞에 모여 시위를 벌이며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의견을 내놓았죠. 문제가 너무 커지자 결국 법정까지 가게 되었고 긴 심리 끝에 교사를 정직시키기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다음 날 교사는 학교로부터 전화를 받았는데 그녀는 해고되었다는 통보를 받았죠. 교사가 학교에 도착하자 교장은 이미 언론을 불러놓은 상태였습니다. 학교는 그들을 초대해 교사의 극단주의적 견해를 지지하지 않으며 그녀가 더 이상 직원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려 했습니다. 카메라 앞에서 교장은 교사를 해고할 것이지만 떠나기 전에 월급을 지급하겠다고 말했죠. 지난달 월급은 2,000달러이고 이번 달 월급도 2,000달러니까 총 4,000달러를 받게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. 이 말을 들은 교사는 미소를 지으며 재빨리 말했는데 교장 선생님 2,000달러 더하기 2,000달러면 22,000달러 아닌가요? 바로 그 순간 교사는 완벽한 타이밍에 최고의 방법으로 역관광을 때려버렸습니다.